자, 이 차는 엔진이 뒤쪽에 있습니다. 더 정확히 말하면은 중간에 있는 겁니다. MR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4200cc V8기통, 가솔린 아주 어마어마한 차량이고요. 자, 뒤에 지금 배기가 양쪽으로 뚫려 있는데 이거 구조 변경 완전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예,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고요. 배기 사운드 아주 끝내줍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종합검사는 어제 그제 종합검사 통과시켜 놨고요. 자, 이 차 배기 사운드 들으면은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V8. 자, 아우디 R8에서만 나오는 사운드고요. 자, 뒤쪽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. 자, 여기 리얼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가짜 아닙니다. 자, 두 사람만 타실 수 있는 2인승 스포츠카고요. 자, 껍데기는 아우디지만 주요 심장이라든지 주요 부품들은 자, 람보르기니의 것을 갖다 썼습니다. 자, 이 차는 이제 가야르도, 연식이 이제 가야르도 때 그 차를 많이 갖다 썼고요. 자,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이제 트렁크입니다. 트렁크가 앞쪽에 있고요. 이게 지금 엔진 오일을 좀 먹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비싼 걸로 이 한 통에 3만원짜리인데 좀 세팅을 해놨습니다. 자, 그리고 앞쪽. 자, 차 번호도 좋고요. 2200, 오이마의 2200 아주 차 번호도 좋고요. 자, 이 차는 이제 검증된 차량인 게 제가 한 10개월 정도 잘 탔던 차량이고요. 타면서 뭐 짜잘하게 뭐 오래된 차니까, 예, 뭐 에어컨 콘덴서라든지 뭐 엔진 오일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그냥 짜잘한 것들 제가 손을 다 봐놨고요. 자, 오늘은 2024년 7월 17일 3시 18분이고요. 주행거리는 88,450km 주행했고요. 자, 2인승 스포츠카. 자, 슈퍼카입니다. 슈퍼카. 네, 4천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슈퍼카가 앞에 있습니다. 자, 이 차 구매하시고요. 자, 무리해서 너무 비싼 차 사지 마시고요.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아우디 R8 차량 당근카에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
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!
안녕하세요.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. 제가 출퇴근 용도로 현재 잘 타고 있는 아우디 R8 4.2 V8 모델이고요. 오늘 이 차를 좀 판매하려고 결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전에 엔카 촬영도 하고 유튜브 촬영도 하고 그 다음에 딜러 전산 촬영까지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도 촬영을 지금 모두 끝냈고요. 자, 오늘 이 차를 지금 사실 좀 팔기 아까운 차량인데 사실은 이 차가 제 드림카였습니다. 아주 뭐 젊을 때부터 이 차를 조금 타보고 싶었던 차량이었는데 좋은 기회에 제가 작년에 타게 됐고 거의 한 10개월 정도, 예, 제가 한 10개월 정도 잘 탔습니다. 애지중지 잘 탔고요. 타면서 이것저것 짜잘한 것들 제가 정비를 다 봐놨습니다. 자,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. 사실은 저도 요렇게 midship, 그러니까 엔진이 중간에 있습니다. 이 차는. 자, midship 방식 차는 사실 저도 처음 타봤습니다. 거의 뭐 엔진이 앞쪽에 있잖아요, 보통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엔진이 요 중간에 있습니다. midship 방식이고요. 이런 차들은 사실 우리가 그냥 평상시에 타는 차하고는 이 컨트롤 자체가 너무너무 다릅니다. 그래서 저도 뭐 아직까지 사실은 뭐 적응이 안 된 상황이긴 합니다만, 이렇게 midship 엔진이나 이제 RR 방식 이런 차들은 사실은 정말 퍼포먼스가 좋기 때문에 이 금액대로 이런 차 못 삽니다. 자, 신차가 2억 원 가까이 했던 차량이에요. 예, 신차가가 2억 원 가까이 했던 차량이고, 뭐 이 차가 빠르냐, 뭐 M3가 빠르냐, 뭐 이런 것들을 논하기 이전에 midship 방식입니다. 엔진이 중간에 있고, 이런 퍼포먼스는 M3나 M5나 이런 데서는 안 나와요. 자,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. 사실은 제가 이 차를 이제 판매 영상 올리고 있지만, 사실은 이게 판매가 되면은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알파를 또 사고 싶습니다. R8 이제 스파이더 모델로 뚜껑 열리는 이런 모델로 한번 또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만큼 차가 이 금액대로 4천만 원대로 이런 퍼포먼스 나오는 차는 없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지금 엔진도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엔진뿐만이 아니라 요때 당시에는 이제 아우디가 람보르기니를 인수를 해가지고 그 람보르기니의 것들을 많이 갖다 썼습니다. 주요 부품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지금 뭐 껍데기는 아우디지만 심장이라든지 주요 부품들은 람보르기니의 것들을 갖다 썼기 때문에 요거는 뭐 슈퍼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. 예, 슈퍼카라고 불러도 되고요. 대신에 이제 람보르기니나 이제 가야르도 이런 차들은 수리비가 엄청나게 비싸지만 그거에 비해서 이 차는, 예, 이 차도 많이 비쌉니다. 많이 비싸지만 그런 차들에 비해서 부담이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자, 이 차는 이제 09년식 모델이에요. 09년식 모델이고 88,000km 주행했습니다. 이 차는 지금 할부도 할부 DB 5천만 원 이상 나오는, 예, 차량이고요. 자, 완전 무사고에 누유불량 없는 차량입니다. 자, 제가 짜잘하게 이것저것 수리 내역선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. 자, 휠도 제가 얼마 전에 이거 약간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휠 복원도 제가 깨끗하게 해놨고요. 자, 여기 이제 카본 방식으로, 예, 카본입니다. 리얼 카본입니다. 예, 리얼 카본 들어가 있고요. 자, 뒤쪽 휠 타이어도 이렇게 있어요. 이 차는 이제 파킹 브레이크가 없어요. 파킹 브레이크가 없고 이제 이쪽에서 브레이크 패드가 앞뒤로 있죠. 예, 특이한 방식인데 제가 이것도 혹시 뭐 구매하시게 된다 그러면 시승도 가능하고 제가 충분히 이 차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 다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뒤에 보시면 엔진룸이 이렇게 뒤쪽에 있고요. 자, V8 기통 4200cc 모델입니다. 끝내주죠. 자, V8 기통 모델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앞뒤로 그 아우디 엠블럼이 없어요. 그죠? 그리고 보세요. 바닥에 쫙 붙어 있고, 예, 아주 넓적하게 바닥에 쭉 붙어 있는데 아주 끝내주지 않습니까? 자, 이 차를 4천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뒤에 배기도 끝내줘요. 배기 사운드가 정말 좋습니다. 자, 요거 배기 구조 변경되어 있고요. 자, 구조 변경되어 있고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자동차 검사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입니다. 자, 2년에 한 번 맞는 종합검사 제가 어제 다 검사를 맡아놨고요. 자, 어디 이상한 데서 이상한 차 구매해서 이렇게 조금 고생하지 마시고요. 검증된 업체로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는 이제 제 차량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면제되고요. 자, 저렴하게 할인 판매하는 차량이에요. 자, 완전 무사고 차량, 누유불량 없는 차량. 자, 할부는 5천만 원 이상 나옵니다. 60개월까지 가능하고요. 자, 4천만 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급 슈퍼카 아우디 R8 차량입니다. 자, 당근카 대표 김성광, 제가 타던 차량입니다. 자, 믿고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자, 어디 가서 이런 차 타보겠습니까? 자, 당근카에 오셔서 시승해 보시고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.
<laughs>
자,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는 이제 2인승 스포츠카고요. 자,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열리고요.
자, 보시면은 요 뒤쪽에 공간이 좀 있는데 요 뒤쪽 공간이 한 40cm 정도는 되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제 가방 같은 거, 백 같은 거는 충분히 올려놓을 수 있는 약간의 공간이 있고요. 자, 보시면은 이쪽에 주유 버튼, 트렁크 버튼, 앞쪽 트렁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은 요거 이제 뒤에 엔진룸 버튼이에요. 예, 이런 버튼이 이쪽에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손잡이 이런 부분은 카본, 리얼 카본으로 다 되어 있어요. 이제 이 차는 뭐 2억 원 가까이 했던 차량인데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뭐 좋은 옵션은 없습니다. 예, 이 차는 뭐 옵션을 위한 차가 아니라 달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은 뭐 기본 옵션입니다. 자, 오늘 2024년도 7월 17일 3시 27분이고요. 주행거리는 88,450km 주행했는데 주행거리는 조금씩 조금씩 늘어날 수가 있어요. 제가 출퇴근 용도로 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는 늘어납니다. 그리고 아까 주유를 들어가지고 지금 뭐 6만원 정도 넣었는데, 고급유 넣었는데 요 정도 올라가네요. 한 두 칸 정도 살짝 올라가네요. 이쪽에 paddle shift 있고요. 핸들 되어 있고요. 자, 블랙박스를 제가 좀 비싼 걸 달았습니다. 이거 사실은 제가 드라이빙 하면서 좀 촬영하려고 좋은 걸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, 예, 실내를 촬영하는 거예요. 실내를. 예, 보이시죠? 실내 촬영하고 또 요거는 이제 밖에 촬영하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, 예, 좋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블루투스 기능 요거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키는 이 잭나이프 방식인데 키 두 개 있습니다. 자, 하나 제가 집에 보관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나중에 챙겨 드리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하시면은, 예, 후방 카메라 나오고 있어요. 가끔 안 나오기도 하는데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디오도 잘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어컨이 사실은 한 두 달 전인가 잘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에어컨 콘덴서 갈고 갈면서 가스도 다시 주입하고 지금 엄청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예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열선 시트, 예, 이런 거 있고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스포츠 모드. 전 이거 한 번도 눌러본 적도 없어요, 사실. 차가 워낙 잘 나가기 때문에 더 잘 나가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눌러본 적도 없고. 자, ESP 버튼, 그 다음에 쇼바 버튼, 그 다음에 리어 스포일러 버튼, 이런 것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변속기가 좀 특이한 방식이에요. 지금 중립 N단에 있어요. N단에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툭 치면은, 자, 오토매틱으로 갑니다. 오토매틱. 한 번 더 툭 치면은 매뉴얼 방식으로 바뀝니다. 예, 매뉴얼 방식으로 바뀌고 여기서 이제 paddle shift로 조작을 하는 거죠. 예, 다시 한번 툭 치면은 다시 오토매틱, 또 툭 치면은 매뉴얼, 오토매틱, 매뉴얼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치면은 자, N단으로 빠지는 거예요. 중립으로. 중립에서 뒤로 한번 빼면은 또 후진으로 가죠. 후진으로. 예, 후방 카메라 들어오면서 후진으로. 중립, 그 다음에 오토, 매뉴얼. 시동을 끄실 때는 N단에다 놓으시면 안 돼요. 이거는 변속기를 걸어 놓고 1단이든 2단이든 걸어 놓고 사이드를 채운 다음에 시동을 끄셔야 됩니다. 중립에다 놓으시면 안 돼요. 예, 제가 뭐 이런 것들, 짜잘한 것들은 혹시라도 구매하시게 되면은 제가 좀 알려드릴 수가 있고요. 예, 그 다음 여기 뭐 재떨이라든지 뭐 여기 컵홀더, 여기 뭐 수납 공간, CD changer 있고요. 자, 여기 안쪽에 뭐 설명서, 보증서 이런 것도 있고요. 자, 실내 모습입니다. 실내는 이제 블랙 계열로 되어 있고요. 자, 2억 원 가까이 했던 차량 치고는 어떻게 보면 뭐 좀 초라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, 자, 뒤쪽 모습이고요. 이 차는 뭐 고급 옵션이 막 들어가는 그런 차가 아니기 때문에, 예, 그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멉니다. 오히려 뭐 다른 차들에 비해서는 사실 옵션이 좋습니다. 예, 전동 시트도 있고요. 예, 뭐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실내가요, 실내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요. 그리고 이제 람보르기니나 뭐 제가 뭐 가야르도 우라칸 이런 것도 타봤어요, 조금씩. 근데 그런 차는 타면은 이 앞이 굉장히 답답합니다. 예, 굉장히 답답하고 불편한데, 이 차는 이 앞에가 굉장히 시원해요. 그냥 일반적인 뭐 제네시스 쿠페 혹은 뭐 아우디 TT 이런 거 타는 그냥 그런 느낌의 편안한 느낌이기 때문에 운전하는 거 불편함 없고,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차고가 낮긴 낮아요. 낮긴 낮지만 제가 운행해 본 결과로 그 뭐죠? 홈플러스 이런데 뭐 이런데도 그냥 방지턱 웬만한 데는 안 걸리고 다 넘어가요. 천천히 가시면은 이건 뭐 거의 한 10개월 타면서 바닥 긁고 가본 적이 뭐 한두 번 정도밖에 없습니다. 때문에 뭐 자세도 나오죠. 예. 그리고 정비성도 람보르기니 뭐 가야르도 이런 거에 비해서 절반도 안 되죠. 차 가격도 절반도 안 되죠. 예, 뽀대 나죠. 잘 나가죠. 예, 안 살 이유 없습니다. 예, 슈퍼카, 그 다음에 스포츠카, 이런 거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아우디 R8을 적극 추천드리고요. 뭐 M3가 빠르네, 뭐 아우디 R8이 빠르네, 뭐 AMG가 빠르네, 이거 가지고 싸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 뭐 조금 1초 빠르다고 그게 뭐 중요한 게 아니고요. AMG라든지 그 M3, BMW M에서 나오는 그런 퍼포먼스하고 이 R8 퍼포먼스하고는 전혀 다른 차량입니다. 예, 전혀 다른 차량이고, 이 R8 퍼포먼스에다가 비빌 수 없어요. AMG 같은 것들은. 물론 그 차만의 장점이 있고, 뭐 M은 M만의 또 장점이 있는데, 이 전반적인 종합적인 점수를 매기자면요, 이 아우디 R8을 따라올 수도 없고 견줄 수도 없고, 예, 저는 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4천만 원대로 누리실 수 있는 최고의 슈퍼카 아우디 R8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